국민행복 삼행시 너희의 마음으로 상 삼행시 이천이십 다시 백삼 호 강병호시인. 위 시인님은 지구고유성 보전, 한반도 국토 살리기, 복음, 평화, 민주, 자유, 자주, 여울 하늘꽃 너희의 마음으로 행복 삼행시 시집 발행 문학상, 시낭송 노래 콘서트, 해피트리오 여울문학 국민행복 삼행시 사 차 예선 너희의 마음으로 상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 지구고유성 보전 및 한반도 국토 살리기 여울 국민행복 삼행시 하늘꽃 너희의 마음으로 발행인 소망 홍기표 시인, 대표 은총 배미영 시인 축하를 드립니다.